안녕하세요. 다원탑에서 세류동 먹자골목 옆 상권 좋은 곳에 3룸 대형 테라스 빌라 세대 보여드릴게요. 거실 천정에는 에어컨이 있고요. 거실 옆 다용도실이 있어요. 앞은 시원하게 트여 있고요. 거실 방향은 동향이에요. 아일랜드 식탁, 식탁 등 들어와 있고요. 주방에는 창문도 있어서 요리하고 환기하기도 좋겠어요. 냉장고 자리, 아일랜드 식탁 아래로 전자레인지 두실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현관 오른편으로 안방에는 붙박이장이 되어 있어요. 깊이가 충분히 깊은 장이고요. 창 방향은 거실과 같은 동향이고 에어컨도 있어요. 문 앞쪽으로 이렇게 공간이 조금 더 있고요. 두 번째 방도 동향이고 작은 수납장이 있어요. 한쪽 벽면이 약간 사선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장을 짜 넣어서 활용하실 수 있게 해주셨고요. 세 번째 방은 서향이고요. 테라스가 이 방에서 통하게 되어 있는데요. 대형 테라스예요. 크기 정말 넉넉하고요. 삼면으로 시원하게 트여 있어요. 그리고 서향이라서 지금 해가 져서 노을 지금 져 있는 게 좀 보이고요. 그래서 남쪽과 서쪽을 같이 끼고 있어서 해가 종일 들어오는 좋은 방향을 갖고 있는 테라스예요. 보통 테라스는 북쪽으로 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래서 집도 거실 방향이 북쪽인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이곳은 테라스가 방으로 그리고 서쪽으로 빠져 있기 때문에 테라스 세대 중에서 정말 좋은 방향을 갖고 있고요. 그리고 한쪽 옆으로 좁지만 이렇게 긴, 엄청 긴 공간, 외부 테라스 공간이 추가로 더 있어요.
해당 빌라에는 투룸 대형 테라스 세대도 있어요. 직접 보고 싶으시면 연락주세요.